전북대병원 건립을 놓고 환경 훼손을 우려하는 환경단체의 반발이 거센데요. 군산시의 취약한 갈등 조정력이 상황을 악화시키고 있습니다. 이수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군산 전북대병원이 들어설 터입니다. 애초 지난해 착공할 계획이었지만 현재 무기한 연기됐습니다. 멸종위기 이 급인 독미나리를 비롯해 매화 황조롱이 등이 잇따라 발견되면서 환경영향평가가 진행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군산시는 환경단체의 반발에도 불구하고 병원 건립을 강행하겠다고 거듭 밝혔습니다.
모든 여건이
백석제를 병원 부지로 선정하면서 특정 인물과 관련돼 있다는 의혹에 대해서도 전면 부인했습니다.
자다가도 이 생각을 하면은 저는 분통이 터집니다. 국가 예산을 백삼십이억을 따놓고 지금 착공해야만 되는데 저는 이들 절대 손을 들지 않을 겁니다.
환경단체들은 군산시장이 공무원과 관변단체를 동원해 여론을 왜곡하고 있다고 주장합니다.
지금 본안이 나오지 않은 상태인데 시장이 책임자가 지금 이런 설명을 하면서 밀어붙인다고 한다고 하는 것은 환경영향평가서 본안을 만드는데도 어떤 압력으로 통할 수 있다.
군산시가 갈등을 봉합하기보단 오히려 부추기는 것 아니냐는 비판도 적지 않습니다.
이천오 년도에도 방폐장을 유치할 때에 주민들 갈등의 골이 굉장히 깊어졌고 군산 전북대병원 분원 같은 경우도 찬반의 의견들이 어, 분명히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그 찬반의 의견들을 하나로 모아낼 수 있는.
군산 전북대병원 건립을 두고 해법을 찾지 못하면서 지역사회가 분열되는 것은 아닌지 우려의 목소리가 큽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이수진입니다.